한 편씩 한 편씩 찍는 거예요. 다음날 또 찍고. 어, 편집은 그냥 간편하게, 간편하게 올리죠. 뭐. 어. 이번에는 그냥 아예 그걸 안 해버릴까. 노이즈가 하도 껴가지고 빅믹스도. 어. 전에 비 맞으면서 걸었던 그게 아름다운 게. 아, 틱톡 친구분들 되게 좋아했었어요. 그때. 아, 비 맞으면서 그냥. 좀 있으면 못 찍겠다, 어두워서. 아, 빛이 점점 줄어드는 느낌이 드네요. 음. 어떤 분이 댓글에 진짜 힐링했다, 영상이. 그래가지고, 어, 힘이 나더라고. 잘 찍지도 못하는데. 하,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찍는 건 쉬운 건 아닙니다. 경제적인 자유가 좀 있어야 되겠죠. 경제적인 자유와 시간적인 자유를 날 위해 쓸 수 있는 정도의 캐파가 돼야 이제 와서 뭐 가능한 거지 뭐. 삶이 좀 힘들면 좀 힘들겠죠. 어. 저는 사실 중고를 하다 보니까 힘든 사람들 많이 만나요. 아름다운 분이 있지만은 삶은 좀 힘들다는 거. 근데 있는 사람들도 다 힘들어. 부러워하지 마세요. 어, 뭐가 떨어진 것 같아. 되게 놀랬어. 안 돼, 안 돼. 그거 동물이야. 너는 집에 살지만 야생동물들은 여기가 집이야. 네가 침범한 거야. 음, 이제 가자. 오늘은 여기까지. 별이하고 친하게 그거야. 아, 또 네가 케어할 일이 아닌 것 같아. 별이야, <laughs> 네가 케어, 네가 케어할 일은 아니야. 그분들. 어, 그분들이 집인데 네가 네 집 아니잖아. 응. 어두워진다. 아까 그 각이 제일 좋았는데. 이거 마지막 날. 어. 아, 한 열흘 아치를 상, 이 비축하는 느낌. 응. 행복한 일주일 식량. 응. 아, 아름다웠습니다. 빛이 없어서 이제는 떠나야 된다는 느낌?
아, 비가 많이 온대요, 칠월 달에. 그래서 비 오는 날 그냥 막 우비를 하나 준비했어요. 별이를. 노란색 우비를 준비해서 비 맞아가면서 프로 정신으로, 아, 프로 정신으로 올린다는 거. 아름답게 폰트도 안 넣고 그냥 바로 올려버려야 되겠어. 편식. 여기까지 봐주신 분 축복이 있기를 감사합니다.